어, 콩, 콩 베야 되나봐.
안돼 안돼 야. 그것만 비워야 돼 그것만.
아니, 아니, 얘는 베야지.
어, 야.
그 다음 주에 와서 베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 다?
아주 모랬어.
아니, 근데 콩이 약간 이상하게 생겼어. 이게, 이게 솜털인가, 뭐야?
이런 건 아직 모랬어. 이런 거 이게 쭉쭉이래 민수가.
알이 없다고?
그럼 만져봐라 알이 있는 거.
아, 이런 거, 이건 당연히, 어, 뭐야, 이게. 밑에 노랗, 왜 노랗지?
노란 거는 좋고.
콩, 콩이 노라면 엄마 베라, 베야 된다 그랬어.
아주 모랬어 이파리. 다, 다 들려 내가. 이거는 쪽쪽으로 어떻게 비워야 되는구만.
그거 맨날 이건 쭉쭉 어떻게 베고 있어.
땀, 땀, 땀.
엄마, 무가 되게 커, 무가. 오, 이거, 오, 이거 무 큰데. 하나 뽑아 먹을까? 오, 무가 생각보다 크네. 오, 씨, 무 농사 잘 됐네. 오, 대박. 대박. 오, 대박. 아, 이거를 보여줄 수가 없네, 이게. 아이. 오. 엄마, 얘 솎아가지고 김치 담아먹으면 딱 좋겠어. 얘. 무 솎아가지고 김치 담아먹으면 되게 좋겠어. 어. 근데 이거 어떻게 솎아? 응? 아우, 하우스 만드니까 잘 자랐네. 우와, 이 배추도 그냥 속이 깍깍 차있고. 야, 농사 잘 짓네. 와. 엄마, 무 몇 개 뽑아 갖고 먹을래? 무 몇 개 뽑아 갖고 와. 엄마 가져가서 먹을래?
어디야?
여기, 여기 다 굵은 게 많아.
니도 먹고 나도 먹고 채 묻혀 먹어.
그러니까 몇 개만 뽑아 먹자고. 배추도 알이 더네. 이거, 이거 묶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쪽파도 잘, 쪽파도 잘 자라고 있네. 아, 진짜.
나도 했잖아, 내가.
오, 시금치 잘 났는데? 이 내가 뿌린 게 더 잘난 거 아니야? 어? 내가 뿌린 게 더 잘난 것 같아. 이거 밥사기 내긴 했는데, 이게. 어, 늦게 와서, 늦게 와서 뺐나봐, 고구마 주기를.
응?
이거 일주일밖에 안 된 거 아니야? 이 주 됐나?
너무 갖다 왔잖아, 우리.
그래, 이 주. 오, 쪽파 봐봐. 뭐야, 엄마인데는 왜 안 나왔어?
왜 안 나와? 많이 나왔구만. 참네, 이쁘게 나왔구만, 뭐 안 나왔다, 그래.
어, 이쁘게 나왔다.
응.
내가 더 잘 나온 것 같아.
니는 많이 뿌렸잖아.
그래서 어쨌든 보기엔 내게 더 잘 나와 보여.
다게 뿌리신 거지.
어, 이거 벌레 봐. 어, 고구마 벌레 가봐.
응?
이거 봐.
뭐야?
고구마 벌레인가 봐.
너무 본 거다, 이거.
어, 이거 뭔 벌레야?
할만지.
어?
할만지.
팔만지가 뭐야?
이거 고구마 보이지, 맞아.
고구마 없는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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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있어, 이거. 야.
고구마 보이지.
어, 해봐. 엄마. 아, 이게 그, 지난번 봤던 애 걔다.
그래.
이 새끼.
할만지.
아, 엄마는 그냥 슉슉 뿌린 거랑 내 거랑 확실히 차이 달라.
난 너무 뿌렸어.
아이, 이유 불문하고 내게 더 잘 나왔어. 엄마가 밥 사야 돼. 이거, 이거는 확실해. 엄마가 내게 더 잘 나왔어.
낮에 어디였어?
몰라.
고구마 줄 꺼내야지.
기다려봐. 어, 고구마 다 캤다. 아이고, 고구마. 고구마가 굵은 거는 갈라지고, 응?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작은 거 손가락만한 크기들. 아휴. 얘가 유월, 유월 중순쯤에 모종이 남은 걸 심어놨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. 응? 빈밭에 시금치 심고 봄에 시금치 먹고 놔뒀던 밭에다가 심어놨더니 그래도 한 바게스는 더 나오겠습니다.
근데 어째 갈라졌어요. 비료도 안 줬는데 거름도 안 줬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? 응? 진짜 왜 이렇게 됐을까? 콩 말뚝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세워놓는 거야. 오늘 콩 고구마 캔 거 콩. 아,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. 아, 저까지 쭉 만들어 놓고 가야 되겠어. 이 위에도 만들어 놓고. 그럼 나중에 와서 글씨 놓고 가면 되잖아. 아, 잘했어. 잘 됐다. 하우스 해놓으니까 그냥 벌레 다 먹고 이쁘네.
이쁘잖아.
참, 농사는 그냥 기똥차게 잘 지는 것 같아. 근데 걔 뽑, 뽑고 안 눌러줘도 돼?
응, 괜찮아. 여태는 나도 기다려. 지자리 터지겠지.
오, 그래도.
응, 이거 뽑아.
알았어, 뽑게. 무 모장 해놓은 게 죽은 줄 알았더니 다 살아있네. 그래도 두더지 새끼가 고구마를 다 파먹더니 그래 또 돌아다니고 있어, 이 두더지 새끼. 에이 새끼. 아, 은행이 너무 많이 떨어졌네. 은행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. 이게 다 은행이잖아. 그러니까 이게 뭐가 농사가 되겠어. 독한 게 다 떨어지는데. 야옹아! 야옹아, 이리 와봐. 야, 이리 와. 뭐하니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이리 와, 이리 와. 와봐. 이리 오세요.
먹으면
아니, 무슨 저런 아저씨가 다 있어, 진짜.
이제 또 타고 가잖아.